땡기는 중.
천천히 한다.
어.
천천히 한다. A 나가지 마봐.
개구랑 똥. 나 땡길게.
설보 올라가, 설보 올라가, 설보 올라가, 설보 올라가.
설부해줘봐, 설부해줘봐. 설부해줘봐.
그래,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스나.
까?
베란다, 오른쪽.
다운, 다운, 다운.
까?
해제 먹어.
응, 아니야.
아.
추워.
가자고.
추워.
추워.
에롱클?
아, 픽픽 났다.
계산 클?
까비.
와, 씨발, 존나.
삐롱 열어주실 스나분 계신가요? 아, 열었네.
열고 있어, 열고 있어, 열고 있어. 오른쪽.
우박이야?
스나 오른쪽에 있다, B.
우박이야? 확인.
어.
빵 가뒀거든요? 다운, 다운. 삐 밀어.
어. 나이스. 야, 사다리에서, 어.
왔다. 먹었어, 먹었어.
롱설, 야, 중길, 적배 있다, 적배 있다.
나 대문만 째고 있을게.
중길, 중길 스나. 중길 스나 다운이고. 이걸 맞았어? 까비. 라플 3명?
롱 있다, 롱 있다.
아, 개방.
형, 삐롱 1명 봐야 돼.
쌀방 몰라, 쌀방 몰라.
중길 하나. 다운이고. 형, 술통, 술통, 술통 전진.
쌀방 올 것 같은데 하나?
삐롱 진진. 삐롱 지른다. 삐롱 둘, 삐롱 둘, 삐롱 둘이야. 강건앞.
쌀방 따.
다운, 다운.
나이스.
그대 좋은 내 사랑, oh my love.
여기, 누가 온 거지?
설하고 죽는다.
폭 하나.
죽었다.
아니, 안 죽었어.
살았다.
사우도 보는 중. 안 죽었어.
아이, 좋아요.
사우도 앞에, 사우도 앞에. 다운, 다운, 사우도 앞에, 다운, 다운, 다운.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아이, 좋아요.
대문라인 클리어. 반자 조심. 대문 아까 없어.
아, 상관없어요.
반지하 보는 중.
죽는 사람 전진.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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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아까 대문. 다운, 다운.
오, 잡을게. 리스 앞에서 깔짝거리거든? 사건으로 잡아야겠다.
뭐야?
쌀방필, 쌀방필.
삐스나 다운이야. 들어가. 삐스나 다운이야.
아잉, 좋아요.
쌀방 하나, 쌀방 하나. 쌀방 한 쌀 앞을.
개3 스나.
10원.
쌀방 다운.
나이스. 10원.
아, 개3 스나. 아, 쏘리.
왔으면 죽길 왔겠는데, 라플.
이 먹었어. 이 먹었어.
삐뚤, 삐뚤, 삐뚤. 그냥 먹어만 두게. 천천히 해봐. 천천히 와봐.
이거 A.
그 잡고 그래.
나왔다.
그 잡고. 나이스, 서래.
나이스.
삐뚤, 삐뚤, 삐뚤.
다운.
야, 1억 패스 한 명.
A 설대, A 설대, 라스트 A 설대, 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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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에. A 설대.
롱설. <clears throat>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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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삐롱 그럼 전진 가줄게. 롱포 까고. 쌀적폭 넣어줄래? 쌀적폭으로? 그럼 내가 그냥 바로 푸시할게.
어, 내가 해줄래 했는데.
쌀적폭 까줘.
오케이.
피패스 스나.
3스나다.
스나, 피패스 스나 필. 한양대 필이야. 아, 까비.
아, 둘이다. 쌀방 둘.
베란다 패스 한 명,
쌀방.
형, 쌀방 대기 둘, 쌀방 대기 둘.
베란다 패스 한 명.
이거 오반데? 우와.
베란다 패스했다.
나가면 안 되겠다, 이거.
나 B 보고 있다. 쌀방 봐.
한양대 필이야?
야, A 왔더라, 공가에서.
A 왔다.
A 소라지, A 소라지.
한양대 필, 한양대.
내리마.
얘 겁나 도망간다. 어, 개깝이다. 포트스나.
야, P3.
잘못 찍었어요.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clears throat> 동원이 형, 동원이 형 여기 앉아줘봐. 집게 앉아줘봐.
에이, 들어왔다, 에이, 들어왔다. 설대, 설대, 설대.
에이, 들어왔대.
삐롱클인데? 삐롱클이다.
아, 설대, 설대.
다시 왔다, 다시 왔다. 하나 왔다.
야, 쌀방 둘인데, 근데?
나이스.
컴퓨터.
천천히, 천천히. 나 이거 땡기는 중.
천천히 한다.
어.
천천히 한다. A 나가지 마봐.
개구랑 똥. 나 땡길게.
설보, 설보 올라가, 설보 올라가, 설보 올라가, 설보 올라가.
설부 해줘봐, 설부 해줘봐. 어, 설부 해줘봐.
그래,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쓰나.
따,
베란다,
다운, 다운, 다운.
따.
오른쪽.
해제 먹어.
뭐 악설이었어?
끝났어, 끝났어.
Let me.